아파트 건축 현장에서 일하려면 본인 상황, 경력, 자격증, 목표 등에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역할이 달라요. 크게 기술직, 기능직, 단순 노무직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일, 경력, 자격증 없음. 현장 보조, 노무직, 자재 나르기, 청소, 안전관리 보조. 일당 보통 13만에서 18만원 선. 2025 기준 지역별 차이 있음. 장점, 바로 시작 가능, 특별한 자격 불필요. 단점, 육체적으로 힘들고 계절, 날씨 영향 큼. 2. 기술 배우며 시작하는 일, 경험 필요. 목수, 철근공, 용접공, 타일공, 미장공, 배관공, 전기공 등. 아파트 건설에는 다양한 전문 기능공이 필요함. 보통 도제식 사수 밑에서 배우기로 시작. 기술 익히면 일당 20만원 이상 가능. 3. 자격증이 필요한 전문직. 건축 관련 자격증, 한국산업인력공단, 대한건설협회 등. 건축기술자, 건축기사, 건축산업기사, 전기, 설비, 전기기사, 배관 관련 기능사, 안전관리자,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있으면 현장관리, 감독직 가능. 월급제 300에서 500만원 이상. 4. 취업 루트. 1. 노가다 알선소, 인력사무소, 단기 아르바이트식 투입. 2. 건설회사 협력업체 꾸준히 한 현장에서 근무. 3. 대형 건설사 GS, 현대, DL, ENC 등 기능직, 관리직 채용 공고 지원. 5. 기본 준비물, 안전화, 안전모, 장갑, 조끼 대부분 현장에서 지급 또는 개인 구매. 체력과 기본 안전수칙 지식. 근무 시 안전교육 이수증 요구하는 것도 있음. 정리하면 당장 시작, 인력사무소 등록, 현장 보조, 일당제, 중장기, 특정기술, 목공, 용접, 전기 등 배우기, 숙련공 성장, 전문직은 자격증 취득, 건설사 관리직, 기술직 지원.